안녕하세요. 전미애가 간다. 서민층에 들어가 볼게요. 서민층 가옥. 어쩌면 제가 어렸을 때 여기서 살았을 수도 있는 그런 곳입니다. 소 한 마리가 집 앞에 있네요. 아, 제가 옛날에 태어났다면 여기서 자랐을까요? 아니면 저기 부잣집에서 자랐을까요? 그거는 모르는 일이죠. 아유, 얼마나 추웠을까나 세상에. 이 추위에, 이 겨울 추위에. 아유, 세간살이가. 헛간이고요. 헛간. 그래도 장독대는 좀 많이 있네요. 엄청 춥습니다. 아, 지붕이 달라요, 지붕이. 아, 춥다. 안채입니다, 안채. 멋있어요? 있으면 있는 대로 살고 없으면 없는 대로 사는 거죠, 뭐, 그쵸? 많으면 좋겠지만 있는 형편껏 사는 겁니다. 아, 대파가 이렇게 성성하게 살아있네요. 야, 파 반갑다. 응? 조금 못 살면 좀 어때요? 똑같이 먹는 건데 뭐. 아, 참 즐겁습니다. 전미애 맛있는 이야기 전미애가 간다.